삼월 이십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기 십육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숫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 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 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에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멘. 오래전에 남편 없이 남매를 키우는 한 자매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터인지 이 자매님은 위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갈 형편이 되지 않았던 그 자매는 왜 위가 아픈지 검사를 받지 않은 채 약국에서 진통제를 사 먹으면서 그때그때 위의 통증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점점 그 통증이 심해져 결국 몸져 눕고 말았습니다. 병명은 위암 말기였습니다. 자매님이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 저에게 와서 기도 한번 해달라는 연락을 받고 찾아갔을 때 자매님은 통증이 극도에 달해 말을 잇지 못할 정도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제가 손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이 자매님이 거의 들리지 않는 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아파서 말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질병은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가끔 병원에 심방 가면 병상 위에 누워 계신 환자분들이 편안한 침대 위에서 있으면서 고통을 호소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육체의 질병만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질병인 죄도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죄의 자리는 마음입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에 자리하여 우리 영혼 전체를 지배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죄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유혹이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죄는 우리가 잘하고 있는 부분을 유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못하는 약한 부분을 유혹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죄의 유혹에 굴복하면 죄는 거점을 확보한 후에 암세포처럼 계속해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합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주관한다 라는 말은 주인이 된다 라는 뜻입니다. 죄는 일단 자리를 잡으면 우리의 주인이 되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질병이 육체를 고통스럽게 하고 쉬지 못하게 하는 것처럼 죄는 우리 영혼이 쉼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거짓말을 했다든지 남의 물건을 훔쳤다든지 해서 죄가 마음에 자리하면 그 사람은 그 죄로 인하여 쉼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안식을 누리며 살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룩한 백성이 되기는커녕 계속 죄를 짓고 또 지었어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레위기 십 장에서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제사장 임직 그 식을 마치고 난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나아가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음을 당한, 죽임을 당한 불행한 사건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죽음의 이유는 여호와가 명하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했기 때문입니다.
죄는 여호와의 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안식을 누리기 원하셨지만 죄로 인하여 안식이 깨졌습니다. 하나님은 이 깨어진 안식을 회복하기 위해서 죄의 고통으로부터 자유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레위기 십육 장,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속죄일입니다. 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칠월 십일 한 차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죄로 인하여 깨어진 안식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날입니다. 속죄일의 의식을 보면 먼저 대제사장이 자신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를 위해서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스라엘 회중을 위하여 염소 두 마리를 준비하고 숫양을 또 준비하여 번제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대제사장의 의복을 입는 것이 아니라 세마포로, 세마포로 만든 그러한 소박한 옷을 입고 의식을 치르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먼저 자신을 위한 속죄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보자인 제사장이 필요한 것이죠. 제사장의 자리는 특권이며 축복의 자리입니다. 그러나 제사장도 잘못하면 죽음을 면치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을 보호하기 위해 속죄 제사를 드리라고 오늘 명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중요한 일을 맡은 자라고 해도 자신의 죄 문제를 적당히 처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과 가까운 사이라 해도 지킬 것을 지키지 않으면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아론은 이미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하지 않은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죽임, 죽음을 당한 아픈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아마 더욱더 조심스럽게 이 명령을 지켰을 것입니다. 아론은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대제사장이 입는 화려한 의복 대신에 소박한 세마포 옷을 입고 들어갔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것은 대제사장의 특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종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오는 규례를 오늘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하고 모세가 아론에게 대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그 모세의 말을 듣고 오늘 그 말 그대로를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 속죄 제사를 왜 드리는가? 죽음을 면하는 규례라 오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는 것은 일 년에 한 차례 대속죄일 칠월 십일 날 하루만 들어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한다고요? 죽음을 면하는 규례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구름 가운데에서 속죄소 위에 나타나시겠다. 오늘 하나님은 대제사장 아론이 속죄소 안에 들어와서 죽음을 면하는 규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될 일이 삼 절에 보면 숫송아지로 속죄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숫양으로 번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 하나님은 번제 제사를 받으시는 거죠. 그리고 아론이 거룩한 옷을 입고, 여기 보면 세마포로 만들어진 옷을 입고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고 나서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오늘 지성소 안으로 들어오도록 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제사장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죽음을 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 오늘 육 절 이하에 보면 이 속죄일에 대한 개관적인 설명이 먼저 나옵니다. 이 속죄일에는요, 오늘 여기 육 절에 보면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를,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 다음 두 번째 보면 칠 절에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가지고 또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자신을 위한 제사예요.
두 번째는 회중을 위하여 속죄 제사를 드리는데 그때는 숫 염소 두 마리를 가지고 들어가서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드리게 하고 또 한 마리는 여기 본문에 보면 팔 절에 보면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그랬어요. 여러분, 아사셀은 히브리 말로 떠나다라는 뜻이에요. 떠나보내는 염소. 이 두 번째 염소는 제비 뽑아서 아사셀로 드리는 이 염소는 무엇하는 것이죠? 한 마리는 속죄 제사로 드리, 드려서 죄를 속하고 나머지 한 마리는 광야로 내보내는 거예요. 십 절에 보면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오늘 십육 장 이제 십일 절부터 자세하게 이게 설명되겠지만 아사셀 염소는 바로 우리를 위해서 광야로 내보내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속죄 제사 이 자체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속죄일의 개관적인 내용을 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에서 살펴보면서 대속죄일에는 아론이 자신을 위한 제사도 드리지만 회중을 위해서도 드리고, 회중을 위해서 드릴 때는 염소 두 마리를 속죄 제물로 드리는데 한 마리는 속죄 제사로 드리지만 나머지 한 마리는 산채로 광야로 내보내는 아사셀 염소로 제비 뽑았다. 그렇게 사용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성문 밖으로 나가, 성문 밖이 뭐죠? 광야예요. 성문 밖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며 동시에 아사셀 염소가 보내진 광야를 가르치는 거죠. 오늘 대속죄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대속죄일에 속죄 제물로 또 아사셀 염소로 광야로 보내주신 그 주님의 희생과 삶을 묵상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오늘도 그러한 거룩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 들어가 죽음을 면하는 제사, 속죄 제사와 번제 제사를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아사셀 염소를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제비 뽑아 광야로 내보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오늘도 묵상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우리를 향한 그러한 아사셀 염소 되신 주님을 묵상하고 기억하며 우리 주님의 길을 또 쫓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한 날 되십시오.